안녕하세요. 오늘 먹을 것은 피자 두 판입니다. 페페로니 피자하고 불고기 피자입니다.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료는 스프라이트입니다. 음. 페페로니 피자부터 한번 먼저 먹어볼게요. 이 집이 짭짤한 페페로니 피자인데 순정으로 한번. 음. 도우는 그냥 흰도우. 음. 음. 이 집은 도우 추가하면 맛없어요. 왠지 아세요? 마법의 소스가 있거든요. 이거에 도우 찍어 먹으면 와, 이게 요거트 소스에다가 파마산 치즈 섞은 거거든요. 죽여요. 예. 오늘 안 갖다 왔어요. 음. 와, 살아있네. 아, 와, 금방 먹겠는데 너무 맛있다. 음. 히밥 아세요? 히밥? 어제 안 했어요. 어제 아랫게 방송 열다섯 시간 해가지고 어제 오전 열두 시까지 방송했거든요. 그렇게 하고 술까지 마셨죠. 그렇게 해가지고 와, 도저히 눈이 안 떠지더라고. 음. 음. 음, 이거 신도우. 얇은 도우 있죠? 음. 두꺼운 도우는 두 판 먹기 어려울걸요. 음. 두꺼운 도우, 도우는 두 판 먹기 어렵고 얇은 도우는 두 판 쉽게 먹지. 음. 두꺼운 도우는 이제 치즈 맛에 먹고 얇은 도우는 토핑 맛에 먹고. 음. 제가 피, 그 피자집에서 옛날에 일해봐가지고 피자도 구워봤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구분할 줄 아는데 저는 토핑, 토핑 맛을 느끼는 걸 좋아해가지고 얇은 도우가 더 좋더라고요. 두꺼운 도우는 약간 그거예요. 미국 사람들이 먹는 거. 음. 그건 별로.
아. 음. 한국 사람 입맛에는 얇은 도우가 맞을걸요. 되게 한국 사람들은 얇은 도우 좋아해요. 왜냐, 위에 토핑이 많거든. 음. 두 판 이건 쉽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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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집 페페로니 너무 맛있어요. 페페로니 그 특유의 햄맛 알죠? 짭짤하고. 음. 와. 이 맛 때문에 이 집 시킨다. 음. 아. 자본주의 먹방이 쉬운 게 아니에요. 음. 직접 해보니까 진짜 어렵거든요. 그게 왜냐면은 켜놓고 계속 기다려야 돼가지고 그분들 존경해요. 왜냐면 체력이 좋아야 돼요. 그거 하려고 하면 힘들어요 그거. 음. 음. 그래서 느끼할 때 피클. 느끼할 때 피클. 그거 자본주의 먹방 하, 하루 하다가 때려치는 사람 진짜 많거든요. 그 왠지, 왠지 아세요? 틀어놓고 막 열 시간 이상씩 계속 해야 되거든. 음. 그거 시-, 진짜 어려워요. 나 해보니까 진짜 죽겠더라고. 와, 존경합니다. 음. 왜냐면 자본주의 먹방하면 채팅창도 좀 더러워가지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거든요. 그걸 계속, 그걸 계속 받아내면서 시간을 계속 버텨야 돼. 음. 그러니까 욕하면 이제 강퇴, 강퇴당하는 거지. 음. 자본주의 먹방도 일 차원적인 욕은 강퇴해요. 음. 어느 정도 이제 욕도 선이 있어. 음. 진짜 이거는, 아, 요거는 좀 방송에 방해하는 욕이다 하는 걸 이제 빠이빠이 해야, 해야 되고. 음. 쉽진 않아요, 그게. 예. 생각해보세요. 카메라 앞에 앉아가지고 멀뚱멀뚱 계속 가만히 있어야 되거든. 그게 쉽지가 않아. 음. 그리고 그 와중에 욕도 올라오고 막 이러기 때문에 별로 쉬운 게 아니에요, 솔직히. 예. 어. 그리고 진짜 새드한 건 뭔지 아세요? 그렇게 해도, 그렇게 열두 시간 이상 해도 터진다는 보장이 없어. 어떤 날은 진짜 한두 개 받고 방송을 꺼야 되는 날도 생기, 생기거든요. 그럼 생각해보세요. 방송을 열두 시간 이상 했는데 한두 개밖에 못 받는다고 생각해봐. 현타가 오지. 어. 그러니까 진짜 그게 쉬운 게 아니라니까. 음. 음.
아. 음. 불고기는 달달 짭짤하고 진짜 맛있다. 음. 운동 매일 해요, 매일. 운동이라기보다는 한 두세 시간 걸어요. 먹고 나서는. 음. 일주일에 한 번 복근 운동 좀 하고. 근데 그렇게 해도 지금 한 십몇 킬로 쪘어요. 음. 원래 먹방 하기 전에 오십이 킬로였거든요. 오십이, 삼? 음. 오십이 킬로에서 삼 킬로 했는데 먹방 하니까 방어가 안 돼. 운동 암만 해도 방어가 안 돼. 음. 원래는 진짜 잘 안 찌는 체질이었는데, 음. 먹방, 먹방 하니까 찌더라고. 음. 조금 더요. 근데 나 무서워요. 왜냐면 원래 한 오십팔 킬로그램 때도 잘 안, 그 몸무게가 안 올라갔거든요. 근데 오십, 오십 킬로그램 대를 지나고 나서 육십 킬로그램 대부터는 몸무게가 후후 오르더라고. 그래가지고 한 번만 눈 깜짝하면은 진짜로 팔십 킬로그램 될 것 같아요. 와, 그래가지고 어느 정도 그 마지노선을 좀 지켜야 될 것 같아요. 와, 이게 나는 내 생에 뭐 살이 찌는 건 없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먹방 하니까 찌더라고. 야, 그래가지고 음, 네오 피자. 음. 음. 근데 이거는 소통 먹방이라서 말 안 하고 먹을 수 없잖아요. 아프리카인데. 음. 그건 유튜브 용도로는 또 따로 해야 되고. 음. 청년 피자. 그래, 먹어봤는데.
먹고 바로 자면 저도 쪄요. 먹고 바로 눕는다. 그럼 백 퍼센트 쪄요. 살짝 식었어요. 근데 완전 식은 건 아니고 위, 윗부분이 조금 식었어요. 음. 덮인 안에 토핑은 뜨거워요. 음. 정확하게 지-, 딱 지금 이 정도까지가 맛있어요. 예. 먹방 비제이 말고도 나 잘, 그, 일상에서 잘 먹는 사람 좀 많이 봤는데. 음. 왜냐하면 제 주위에 운동하는 친구들이 좀 많거든요. 운동하는 애들이 잘 먹어요, 주로. 라면 다섯 개 우습게 먹는 애들 많아요, 운동하는 애들 중에. 음. 운동했던 애들이 진짜 잘 먹어. 금방 빼고 그런 애들. 음. 잘 먹는 사람이 운동도 잘하던데요, 보니까. 음. 음식을 잘 막 안 가리고 막 맛있게 많이 먹고 잘 먹는 애들이 운동도 잘하더라고. 음. 이건 진짜 팩트예요. 음. 음. 몇 킬로인데요? 배가 엄청 많이 나오셨나 보네. 음. 키는 몇인데요? 만약에 키가 뭐 백칠십오 이상인데 그 몸무게면은 별로 크게 상관없고, 여성분이세요? 남성분이세요? 남성분이면 그 정도면 괜찮은데 별로 막 엄청 뚱뚱하고 그런 건 아닌데. 네. 음. 남자라고요? 많이 안 뚱뚱할 것 같은데요. 음. 백칠십에 칠십육, 칠십칠이면 많이 뚱뚱한 건 아닌데. 그 전에 많이 마르셨나 본데. 네. 맞네. 그럼 배만 나왔겠네. 말랐던 사람이 살찐 거 보니까 전부 배만 나왔던데. 김치찌개 오고 있죠. 음. 이거 다 먹을 좀 오지 않을까요? 보통 배달 시간 한 이십 분 걸리잖아. 음. 또요. 어, 그러진 않은데. 맛있는데. 먹고 싶을 때 먹어서 그런가? 음. 땡길 때 먹으면은 맛있던데. 무조건. 음. 물론 뭐 맛없는 집 시키면 맛없겠지. 이 집 맛있어가지고. 그래, 짜구라 반갑다. 음.
음. 아이, 금방 먹게. 지금 김치찌개 오고 있는데 빨리 먹어야지. 음. 김치찌개 이제 곧 올 텐데. 음. 보통 먹고 김치찌개를 넘어가야 돼. 음. 음, 시켰어요. 먹방 할 때는 체해본 적 없어요. 예. 어릴 때 체해봤지. 어릴 때 아이스크림 잘못 먹고 체한 적 있어요. 그걸 체했다고 해야 되나? 하여튼 아이스크림 잘못 먹어가지고 화장실 계속 갔어. 응? 온 것 같은데. 아, 예. 빨리 먹어야 된다. 지금 배달 왔어요. 이거 빨리 먹고 넘어가야 된다. 저녁 안 드세요, 용준이 형님. 음, 빨리 저녁을 드세요. 저녁은 먹어야지. 왜 못 먹어? 다이어트 중입니까? 밥은 먹어야지. 음. 그럼 죽이라도 먹어야 되지 않나? 음. 한 개도 안 먹는 건 안 되잖아. 음. 죽. 넌, 난 너의 누나야. 님 반갑습니다. Hi. 음. 음. 맛있어요.
너무. 저는 피자를 가장 좋아해요. 아, 피자. 방송에서 솔직히 피자 잘 안 하거든요. 원래 메마른 음식은 시청자 수가 잘 안 나와가지고. 음. 뒤에 빵 꼬다리 부분은 약간 부드럽진 않은데 토핑 부분, 부분은 부들부들해요. 음. 뒷부분은 부들하진 않아요. 음. 토핑 부분은 부들부들해요. 음. 잘 드시네. 음. 근데 그렇게 먹으면 너무 빨리 먹지 않나? 저는 그렇게 먹잖아요. 피자 그러면 오 분 안에 먹어요. 저는. 맛도 못 느끼고 푸파하시네. 음. 비싼 피자를 천천히 먹으면서 맛을 음미해야 되지 않나? 음. 이 비싼 피자를 푸파를 하시네. 음. 저는 원래 먹는 속도도 빨라가지고 그렇게 먹어버리잖아요. 오 분 안에 먹습니다. 음. 돈 삼만 원 들여놓고 오 분 안에 먹으면은 행복이 너무 빨리 사라지잖아. 음. 삼만 원치 행복 뽑아내려고 하면 최소한 십오 분 이상 먹어야 되지 않나? 음. 아, 경쟁 구도구나. 그럼 인정. 경쟁 사회에서는 인정해야지. 음, 맞지, 맞지. 음. 나도 경쟁하다 보면 빨라졌어. 음. 아, 좋다. 음. 페페로니 피자가 진짜 짭짤하고 진짜 맛있다. 페페로니가 뭔지 알죠? 살라미 햄. 음. 나 이게 너무 맛있어. 음. 이탈리안 그 살라미, 음, 그걸 해야 되나? 아, 저번에 스쿼트 이천 개, 그리고 절 칠백팔 번. 음. 했었죠. 음.
근데 제가 원래 평소에 운동 그만큼 해요. 음. 그래서 그렇게 하고 한 사 일 지나서 다 회복됐어요. 음. 근데 한 삼 일 동안 스쿼트를 내가 이천 개를 해본 적이 없거든요. 스쿼트 이천 개가 그 삼 일 동안 통증이 있더라. 와, 계단을 내려가는데 아파가지고 막 절절 절면서 내려갔어. 한 삼 일 동안. 음. 아니 누가 스쿼트를 이천 번 해봐요. 음. 근데 우리는 또 먹고 살아야 되니까 하잖아. 음. 그래도 뭐 삼 일 지나니까 괜찮더라고. 음. 저는 또 체력이 좋아가지고 그런 건 다 버텨냅니다. 예. 어. 체력 하나는 누구한테도 안 질 자신 있어요. 음. 맞다 이거. 어, 맞습니다. 음. 포기를 모르는 남자 이거. 음. 저는 뭐 미션 받고 이럴 때 시-, 제가 이때까지 미션 받았는 거 실패해 본 적이 없어요. 음. 불패신합니다. 이때까지 미션 실패를 경험해 본 적이 없어. 아, 물론 내가 실패할 것 같은 건 안 하지. 음. 대충 보면 이거 성공할 것 같은지 안 되는지 각이 나오잖아요. 음. 아싸리 안 될 것 같은 건 아예 안 하지. 나는 간당간당하게 될 것 같은 거는 다 해보고. 아, 피자 두 판, 한 판에 십 분 걸리네 먹는데. 이십 분. 제가 유튜브 촬영 때문에 시간을 항상 재고 먹거든요. 이거 두 판 먹는데 이십 분 걸렸네. 음. 한 판에 십 분. 음. 한 판에 십 분 정도 걸리네. 그러니까 보세요. 접어 먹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접어 먹으면 두 판 오 분이야. 음. 만약에 미션 걸려서 빨리 먹는다. 그러면 오 분 안에도 오 분 기록도 깰 수도 있어요. 잘하면. 예. 왜냐면 그때는 그냥 안 사, 안 씹고 삼켜버리거든. 푸파할 때는 씹으면 안 돼. 그냥 삼켜야 돼. 음. 음. 와, 진짜 맛있다.
음, 음. 대단한 건 뭐 그런 거 그런 건 모르겠고, 음, 맛있네요. 음. 아, 나이스. 음. 멘트 칠게요. 음. 자, 오늘 또 이렇게, 자, 오늘 또 이렇게 너무 맛있게 아, 잘 먹었습니다. 야, 피자가 역시 페페로니피자가 짭짤하고 진짜로 맛있네요. 불고기 피자는 원래부터 좋아해가지고 맛있게 먹었고, 페페로니피자 맛집. 음. 오늘 이렇게 먹방 끝. 빠이빠이. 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좀 부탁드릴게요. 먹방 끝. 빠이빠이.